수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고 계세요?
저 MDP 작품 만드는 중입니다.
무슨 작품인지 짧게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조의 작품은 홈트레이닝이라는 작품인데요. 먼저 집에서 편리하게 기구로 운동을 할 수 있고 관리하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에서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평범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윗몸 일으키기나 팔굽혀펴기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종목을 팔굽혀펴기와 윗몸 일으키기로 정했습니다.
아,
저희는 팔굽혀펴기를 포토 센서를 통해서 측정을 하고요. 윗몸 일으키기는 포토 센서와 초음파 센서를 통해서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측정된 결과값을 어플로 확인할 수 있고 컴퓨터에서는 엑셀 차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겠네요. 그러면 무인 체력장 같은 거네요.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작품을 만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나 아니면 보완하고 싶은 점 한 가지만 얘기해 주세요.
네. 저는 저의 역할은 어플 만들기와 하드웨어였거든요.
네.
근데 하드웨어가 원래 이게 포토 센서를 달려고 했었는데 포토 센서가 감지거리가 너무 짧아서 초음파 센서로 교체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작품 발표회 이틀 전에 이 다 만들어 놓은 기구물을 해체하는 일이 발생해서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 그런 점이 좀 힘들었겠네요.
네.
갑작스럽게 기금을 해체하고 그랬으니까.
네.
아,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작품 마무리 잘 하셔서 금요일 날 멋진 팔굽혀펴기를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